버지니아 짹짹이 오지랖 뉴스입니다. 시아버지에게 정자 기증을 받아 아이를 낳은 며느리가 있습니다. 온라인 미디어 T는 시아버지의 정자를 기증받아 남편을 닮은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린 한 여성의 사연을 소개했는데요. 여기는 정말 기가 막힌 사연이 있습니다. 남편 되는 일본 남성 다이스케 모리타는 초등학생 때 백혈병을 앓았다고 해요. 그래서 골수 이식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골수 이식을 받고 기적처럼 살아남았습니다. 다행히 백혈병은 완치됐지만 다이스케에게는 또 치명적인 후유증이 있었는데 바로 불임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에요. 안타깝게도 다이스케는 백혈병 치료 과정에서 무정자증이라는 부작용을 겪게 됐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된 다이스케는 열심히 공부해서 소아과 전문의가 됐고요. 그리고 같은 병원에서 착하고 예쁜 간호사 미츠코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둘은 사랑에 빠지게 됐어요. 미츠코는 또 아이를 너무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옆에서 다이스케는 아이를 너무 좋아하는 미츠코의 모습을 보면서 고민이 되고 마음이 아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불임인 상태를 고백할 수밖에 없었고 이별을 고하게 됐습니다. 다이스케의 불임 고백에 미츠코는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미츠코는 다이스케와 헤어지지 않겠다고 마음을 결정했고요. 입양이나 정자 기증을 통해 아이를 낳는 것을 고민해보자고 제안했어요. 서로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한 두 사람은 1년여 열애 끝에 마침내 결혼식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아이를 계획한 두 사람은 불임 클리닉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친지의 정자 기증으로도 아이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요즘 불임 치료를 받고 있는 부부의 경우 여성이 배우자가 아닌 그 익명의 제3자로부터 정자를 제공받아 인공수정을 하는 것은 이미 60여 년 전부터 허용돼 왔는데요. 익명을 전제로 근친으로부터 정자를 제공받는 것은 가족관계가 복잡하게 된다는 지적 때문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전혀 알지 못하는 제3자로부터 정자를 제공받는 것보다 또 가족관계가 있는 사람으로부터 정자를 제공받는 것이 가족 화합에 더 좋고 또 출신이 분명하다는 장점이 있다는 이유로 이 같은 선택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고민 끝에 두 사람은 다이스케의 아버지이자 또 미치코의 시아버지에게 정자 기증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당시 시아버지는 흔쾌히 수락했다고 해요. 그리고 내 아들이 행복하게만 하면 난 뭐든 해줄 수 있다며 아들이 아팠을 때 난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다. 지금이라도 무언가 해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불임이라는 걸 알고도 아들과 결혼해준 며느리를 위해서도 두 사람이 원하는 걸 해주고 싶다고 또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고 해요. 계획대로 미치코는 시아버지의 정자를 기증받아 현재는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생물학적으로 아버지와는 형제가 되고 할아버지는 아버지가 되고 또 할아버지와 엄마는 부부가 되고, 아이고, 이런 복잡한 가계도가 되는 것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이런 복잡한 가계도의 이해는 각자들 알아서 하는 걸로 해야 되겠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 네이멍구 자치구에서 고위험 전염병인 흑사병 환자가 나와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흑사병은 사람 사이에서도 전염되는 병인데요. 최초 감염자의 가족 2명이 또 흑사병 추가 감염자로 보고됐습니다. 중국 관영 CCTV에 따르면 네이멍구 자치구 지방정부는 흑사병 환자 2명이 추가됐다고 전했고요. 지난 7일 첫 사례자의 남편과 딸이라는 공고문을 전날 공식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흑사병 환자 3명은 모두 가족입니다. 이들은 모두 공동 거주자이고요. 현재는 지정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밀접 접촉자는 적시에 격리와 통제됐다. 이상 상황은 발생하지 않았으며 전염병 처리와 관련된 작업은 강력하고 질서 있게 진행되고 있다고 지방정부는 발표했습니다. 흑사병은요, 또 쥐벼룩에 감염된 들쥐나 토끼, 야생 설치류의 체액이나 혈액에 접촉하거나 또 벼룩에게 물리면 전염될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 사이에서는 또 폐렴형 또는 폐렴증형 흑사병 환자가 기침할 때 나오는 작은 침방울을 통해서도 전염된다고 알려졌어요. 우리는 코로나라는 팬데믹을 겪었잖아요. 아직도 코로나로부터 완전히 자유하지 못한 현재 시점에서 또 정말 걱정되고 무섭기도 합니다. 흑사병이 정말 무서운 전염병이라는 거 모두 알고 계시죠? 중세시대 때 유럽에서 이 흑사병으로 유럽의 인구 절반이 죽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전염성이 강한 정말 끔찍하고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또 흑사병에 걸리면 통상 2일에서 6일의 잠복기를 거쳐 오한이나 발열, 근육통, 관절통, 또 두통 등이 나타나고요. 호흡곤란과 기침, 가래, 저혈압, 또 신장 기능 저하 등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치료가 늦어지면 다발 장기 부전 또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전문가들은 야생동물과 접촉을 피하고 또 감염된 동물과 그 제품을 감염지역 밖으로 운반하지 말 것을 권고했고요. 또 병들거나 죽은 쥐와 같은 동물을 발견하면 신고를 해야 하고 의심되는 전염병 환자가 주변에 있으면 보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벼룩에 물리지 않도록 예방조치를 취하는 게 중요하고요. 발열과 기침, 림프절 통증이 보일 경우에는 대중과 접촉하지 말고 바로 의사에게 가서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노르웨이의 유명 여성 산악인이 기록 달성 욕심에 죽어가는 짐꾼을 무시하고 지나쳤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영국 일간 데일리메일은 노르웨이 여성 산악인 크리스틴 하릴라 일행은 지난달 27일 파키스탄에 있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봉우리 K2를 등정했다고 보도했어요. 하릴라 일행은 3개월 1일 만에 14자를 완등하며 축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K2의 비좁은 통로에서 무함마드 하산이라는 짐꾼이 다쳤는데요. 하릴라 일행으로 추정되는 산악인들이 이 짐꾼을 그냥 지나쳐 올라가는 모습이 담긴 동영상이 소셜미디어에 돌아다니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하산은 로프를 걸어 이동하는 과정에서 떨어져서 다쳤고 몇 시간 뒤 결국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동영상은요, 당일 K2 등정을 악천후 때문에 포기한 오스트리아 등반가 빌헬름 스타인들의 다큐멘터리를 촬영하고 있던 촬영팀이 찍은 것으로 알려졌어요. 드론으로 촬영된 이 동영상은 흐릿하게 찍혔지만 살아있는 짐꾼을 넘어 정상 등정을 계속하는 산악인들의 모습이 작게 담겨 있습니다. 동영상을 찍은 카메라맨 필리프 플라미그는 다친 짐꾼을 지나친 사람들은 50명이 넘었고 또 증언도 3명이나 있다고 밝혔어요. 스타인들은 살아있는 사람이 기록 달성을 위해서 버려졌으며 이것은 불명예스러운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하릴라는 하산을 죽게 내버려뒀다는 의혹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그는 또 CNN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하산은 우리 팀의 일원이 아니었지만 우리는 그를 구하기 위해서 몇 시간 동안 노력했다. 하지만 눈사태가 시작됐다는 소식을 듣고 난 후에 팀 안전 확보가 시급했고 또 추가 도움이 오고 있다고 판단해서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왠지 변명처럼 들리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조지아주의 한 산부인과에서 끔찍한 의료사고가 발생했는데요. 또 병원이 이 사실을 은폐하려 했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영국 BBC가 보도한 소송 문서에 따르면 리버데일에 위치한 서던 레지오넬 병원의 트레이시 세인트 줄리언 의사는 제시카 로스와 트레비언 테일러 부부의 아기를 분만하던 도중 사망에 이르게 했다고 했습니다. 난산이었던 제시카가 힘을 주는 동안 줄리언 박사는 아이를 빼내려 머리를 잡고 당겼다고 합니다. 고소장에는 줄리언 박사가 아이를 분만하려는 과정에 참여해서 머리와 목을 너무 세게 당기는 바람에 아기의 두개골 뼈와 또 얼굴, 목이 부러졌다는 주장이 담겨 있었어요. 어깨가 자궁 경부에 끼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며 또 제왕절개 수술을 통해서 아기를 꺼냈을 때는 이미 심장 박동이 멈춰져 있었고 아이의 목은 잘린 후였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병원 측은 또 제시카에게 뱃속에서 이미 아이가 사망했다고 말했고요. 그대로 장례식장에 아이 시신을 보냈다고 합니다. 제시카가 이 아이의 끔찍한 죽음을 알아챈 것은 이미 4일이나 지난 또 화장하기 직전이었다고 합니다. 화장하기 직전에 검시관은 장례식장에서 아이 시신을 보더니 출산 중 목이 잘린 것으로 보인다는 소견을 밝혔다고 해요. 병원 측은 해당 사건과 관련해 가슴이 아프다면서도 줄리안 박사는 병원 직원이 아니었다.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라는 어이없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제시카 측은 또 아기 장례 비용 1만 달러에다가 또 징벌적 손해배상을 요구한 상태라고 합니다. 어떤 배상이 아기의 죽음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버지니아 짹짹이 오지랖 뉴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